여러분, 내일 아침 모든 방송과 뉴스와 신문과 또 SNS에 한 나라의 대통령이 갑자기 체포됐다는 뉴스가 퍼지게 된다면 여러분 어떨 것 같나요? 불과 어제까지만 해도 아무런 이상 없이 문제없이 나라를 잘 다스리고 있었는데 하루아침에 갑자기 한순간에 체포되어서 그것도 사형을 구형받게 된다면 여러분들은 믿을 수 있겠어요? 이게 정말 사실이라고 할지라도 현실로 믿기에는, 받아들이기에는 너무나도 갑작스럽고 충격적인 일이라서 아마 받아들이기가 어려울 거예요. 그런데 이런 충격적인 일이 현실로 일어났어요. 바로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 말씀에서 예수님이 그런 믿기 힘들고 충격적인 일을 겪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들어오실 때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정말로 우리가 왕의 귀환이라고 제목을 지었었죠. 왕의 귀환이라고 할 만큼 대단한 환영식이 거행되었어요. 모든 유대인들이 나와서 호산나를 외치면서 예수님을 환영했어요. 예수님이야말로 구약 성경에 예언된 메시아이고 왕이고 또한 다윗 왕과 같이 이스라엘에게 다시금 전성기를 가져다 줄 왕이라고 모두들 확신했던 거예요. 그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예수님께서 왕좌에 오르실 거라는 기대를 가지고 그때를 기다리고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정말로 예수님의 정체성이 그런 왕이었을까요? 아니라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그리고 예루살렘에 들어가셔서 이루셔야만 했던 정체성은 과연 무엇일까요? 오늘은 좀 이 포인트를 집중해서 본문을 살펴보기를 원해요. 예수님의 정체성은 무엇인가? 그것을 통해서 우리의 정체성에 대해서도 한 번 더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지난주에 우리는 예수님께서 유월절 마지막 만찬을 하시고 제자들과 함께 감람산으로 올라가셨다는 말씀을 들었어요. 감람산, 이렇게 산을 보면은 이쪽 서쪽에 경계 사면에 있는 부분에 겟세마네라고 하는 곳이 있었는데 예수님과 제자들은 이 감람산 서쪽에 겟세마네라고 하는 곳으로 갔어요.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이곳에 온 목적은 단 하나밖에 없었어요. 그것은 예수님의 정체성과 사명을 위한 결단, 그 결단과 시작을 위해서예요.
이미 예수님은 자신의 정체성을 알고 계셨어요. 그러나 그 정체성은 연약한 인간의 몸을 입고 있는 예수님에게는 감당하기 버거운 그런 무게감으로 다가왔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하나님 앞에 엎드립니다. 예수님께서 늘, 늘 습관처럼 하셨던 그런 기도의 모습이 아니라 오늘만큼은 사생결단의 각오로 그야말로 문자 그대로 피땀을 흘려가면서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기도를 하셨다는 거예요. 기도의 내용은 이런 것이었어요. 아버지, 할 수만 있다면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여러분, 예수님의 정체성은 우리가 이미 알고 있다시피 하늘나라의, 하나님 나라의 왕이시고 메시아 구원자이시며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이런 영광스러운 정체성을 가지고 계신 예수님께서 무슨 기도를 하셨다고요? 아버지, 이 일은 제가 감당하기 어려우니까, 너무나도 감당하기 버거우니까 피하게 해주세요. 하나님이신 예수님조차도 피하고 싶으신 일이 바로 예수님의 정체성이었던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조차도 피하고 싶으셨던 그 일, 그 정체성을 이루어 나아가는데 예수님이 겪으셔야만 했던 그 일이 뭐였죠? 십자가예요. 이 십자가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정체성을 드러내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하고 핵심적인 일인데도 예수님은 어떻게 하고 싶으셨다고요? 피하기를 원하셨다고요. 왜냐하면 이 십자가는 비난과 고통과 배신도 있었지만 결정적으로는 뭐냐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져야만 하는 순간이었기 때문이에요. 이 겟세마네에서 하신 예수님의 기도의 장면을 보면서 우리가 오해해서는 안 되는 게, 중요한 오해해서는 안 되는 게 한 가지가 있어요. 그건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면서 당할 그 고난 때문에, 아픔 때문에 마치 예수님이 그 인간의 육신으로는 감당하지 못할 찢김과 창에 찔리는 그 고통이 두려워서 이 잔을 피해가고 싶으셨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생각은 결코 옳지 않아요. 예수님이 져야 할 그 십자가에서 인간적으로 감당해야 할 육신의 아픔, 사람들의 비난과 조롱, 이런 게 예수님은 두려우셨던 게 아니에요. 우리 예수님은 늘 기도하는 분이셨어요. 늘 하나님과 관계하시는 분이었다는 거예요. 늘 하나님과 관계하며 그 하나님과 함께하는, 동행하는 그런 복을 누리는 분이셨어요. 그런데 여러분, 십자가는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는 그런 자리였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그 십자가 위에서 모든 죄를 뒤집어 쓰셔야만 했거든요.
십자가에서의 예수님은 인류의 모든 죄를 한꺼번에 뒤집어 쓴, 그러니까 인류를 대표하는 죄인의 모습이었다는 거예요. 아버지이신 하나님조차도 외면할 수밖에 없고 단절되어야만 하는 철저하게 외로움과 고독 속에서 홀로 모든 죄의 형벌을 감당해야 하는 그런 자리가 바로 십자가였다고요. 예수님은요, 하나님과 단절되는 게 가장 두려웠던 거예요. 그래서 할 수만 있다면 그런 십자가를 피하고 싶으셨던 것이죠. 본인의 정체성이 이 십자가를 져야만 완성된다는 걸 알면서도 말이에요. 여러분, 여러분들은 이런 두려움을 알고 있나요? 예수님을 믿고 교회도 다니고 나름 크리스찬으로 불릴 수 있을 정도의 신앙을 가지고 있다면 그렇게 스스로 느낄 만한 때가 되면요, 누구나 똑같은 고민을 갖게 돼요. 세상에서 이 크리스찬이라는 정체성을 가지고 살려면 감수해야 될 게 많다는 것을 느끼게 되거든요. 우리가 사용하는 그런 언어 습관에서부터 행동, 또 사람들을 대하는 태도까지 크리스찬이라는 게 주변 사람에게 알려지는 순간부터 조심해야 될 게 너무나도 많다는 거죠. 혹시나 나 때문에 교회가 욕먹고 기독교가 손가락질 당하는 것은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기도 하고요. 또 나는 가만히 있는데 주변에서 오히려 크리스찬인 나에게 갖는 그런 선입견도 있어요. 너는 교회 다니는 애가 왜 그러냐? 한 번씩 들어봤죠, 여러분? 아직은 여러분들이 학생이기 때문에 직접적으로 크게 와닿는 케이스는 없을 텐데 사회생활을 시작하게 되고 직장을 다니게 되면은 몸소 와닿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이 크리스찬이라는 정체성 때문에 감수하고 희생하고 손해보는 듯한 상황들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이런 거를 가지고 흔히 뭐라고 말하냐면 그리스도인이 져야 할 십자가라고 표현하기도 해요. 예수님이 가셨던 그 십자가의 길, 고난의 길, 고난의 길을 우리도 간다. 내가 감당해야 하는 희생, 선입견, 또 어떤 사람들과의 관계, 이런 것들을 경험하면서 이렇게 신앙생활을 계속 해야 하나 말아야 하나 고민을 할 때가 찾아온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크리스찬이라는 정체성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은요, 내가 희생당하면 어쩌지? 사람들이 나를 이상하게 보면 어쩌지? 이 공동체, 내가 속한 이 공동체에서 내가 손해보고 뒤처지면 어떡하지? 이런 걸로 두려워하는 사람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보다도 본질적으로 우리가 두려워해야 하는 게 있는데, 크리스찬이라는 정체성을 가진 사람들이 두려워해야만 하는 게 있는데, 그게 바로 뭐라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단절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과의 단절이 어디에서부터 시작되는 줄 알아요? 죄의 문제에서부터 시작돼요. 그러니까 크리스찬은요, 인간적인 아픔과 그런 고난이라고 말하는 것들, 세상적인 따돌림, 어떤 우리가 손해보는 것 때문에 우리가 두려워하는 게 아니라요, 나의 이 안에 있는 죄 때문에 하나님과 멀어지는 것을 두려워해야 하며 경계해야 하며 그것 때문에 우리는 기도해야 한다는 거죠. 여러분, 예수님이 오늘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면서 두려워 떠셨던 게 바로 이것 때문이에요. 여러분, 크리스찬이라는 이유 때문에 세상에서 손해보고 손가락질 당하고 사람들의 선입견 때문에 그 관계가 얽히고, 여러분, 이런 문제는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바르게 서 있다면요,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아요. 우리가 두려워해야 할 그런 문제들이 아니라니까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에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의를 위하여 핍박받는 자들에게는, 박해받는 자들에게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오히려 우리가 이 크리스찬이라는 이름 때문에, 정체성 때문에 받는 고난은요, 우리에게는 복이 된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천국의 복이요. 그 고난을 감당하시고 인내하는 과정에서도요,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모든 아픔을 공감하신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두려워해야 하는 것은요, 이런 게 아니에요. 죄 때문에 하나님과 멀어지는 나 자신을 돌아보면서 우리는 그것을 두려워해야 한다는 거죠. 여러분, 이런 두려움이 여러분들에게 있나요? 우리는 이 죄에 대한 경계심을 가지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늘 돌아봐야만 해요. 이게 바로 크리스찬의 정체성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은 겟세마네 동산에서 이 기도의 자리에서 피땀 흘리시면서 세 번이나 기도를 하셨어요. 하나님과 단절되는 두려움 때문에 피하고 싶으셨던 거죠. 그 십자가의 자리를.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의 기도를 보면요, 거기서 끝나지 않아요. 주님, 이 잔을 내게서, 가능하다면 이 잔을 내게서 떠나게 하십시오. 피하게 해주십시오. 거기서 끝나지 않는다고요. 어디까지 나가냐면요, 그러나 하나님, 그러나 아버지, 나의 이 원대로 하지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주님은 자기의 뜻을, 자신의 뜻을 꺾으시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기를 원하세요. 그 길을 가기로 결단하세요. 여러분, 바로 이게 크리스찬이라는 정체성을 가진 사람이 해야 하는 기도의 본질이라는 거예요.
내가 원하고 싶고 내가 갖고 싶고 되고 싶은 것을 구하고 떼쓰는 게 기도가 아니고요. 내 계획과 내 기준, 내 생각은 있지만 그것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 여러분, 이게 기도라고요. 많은 사람들이 이 기도를 마치 소원권 사용하는 것처럼 쓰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내가 예수님을 믿어줬으니까, 이 말도 좀 웃긴데 믿어줬으니까 이 정도 기도는 하나님이 들어줘야 되지 않나? 그러면서 막 원하는 걸 막 쏟아 부어요. 여러분, 그건 기도가 아니에요. 물론 우리가 원하는 간구를, 필요의 간구를 드릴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게 전부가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 각자를 향하신 하나님의 분명하신 계획하심이 있어요. 하나님의 뜻이 있어요. 그 하나님의 뜻에 우리 자신을 맞춰가는 것. 하나님의 뜻이 있다면 우리의 뜻이 있는데 그것을 맞춰가는 작업이 바로 기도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과 우리의 뜻이 합쳐지는 순간, 이렇게 맞춰지는 순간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기도에 응답하시고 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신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 기도의 자리에서 해야 할 것은 딱 하나밖에 없어요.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치열하게 내 기준과 내 생각과 내 뜻을 내려놓는 그 싸움을 해 나아가야 한다라는 거예요. 사실은 우리는 어떤 일을 가지고 기도할 때 어떤 선택이 하나님의 뜻인지 어렴풋이 알고 있을 때가 훨씬 더 많이 있어요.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집부리죠. 내 뜻대로 되었으면 좋겠으니까. 하나님께 떼쓰고 이런저런 이유를 제시하면서 들어달라고, 제발 내 뜻대로 되기를 들어달라고 좀 기도하죠. 여러분, 예수님도 그러셨어요. 이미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 다 알고 계셨음에도 불구하고 피하고 싶은 자신의 뜻이 있었다고요. 그러나 예수님의 기도의 결론이 뭐였어요? 늘 하나님의 뜻대로 되기를 원한다. 이 고백이 바로 우리의 기도의 고백이 되어야 한다는 거죠. 그리고 이러한 기도는 곧 믿음의 결단으로 이어져서 하나님께서 무엇을 주냐면요, 이런 기도를 하는 자에게 담대함을 주셔요. 담대함. 하나님께서 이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거든요. 기도를 마치신 후에 예수님은 어떻게 했냐면 제자들을 깨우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얘들아, 이제 일어나서 나와 함께 가자. 때가 되었나니, 하나님의 그 때가 되었나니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느니라.
담대함을 가지고 그 십자가를 져야 하는 자리로 나아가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때가 이르렀다는 선포와 동시에 누가 나타나냐면 가룟 유다가 예수님 앞에 나타나게 돼요. 칼과 몽둥이를 든 사람들과 함께요. 유다는 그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알려주기 위해서 예수님께 다가와서 입을 맞춥니다. 그리고 그 순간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붙잡히게 되고 제자들은 그 상황에서 모두 놀라서 어찌해야 할 바를 몰라요. 옆에 있던 베드로는 칼을 뽑아서 예수님을 구하려고 하죠. 그런데 이 정신없는 상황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얘들아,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칼을 집어넣어라. 그리고는 사람들에게 붙잡히셔서 끌려가셨어요. 제자들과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은 모두 다 뿔뿔이 흩어져서 도망쳤고요. 여러분, 이 예수님은 이 상황을 피하려고 마음 먹었으면 충분히 피할 수 있는 분이셨어요. 그렇죠? 아니, 피하는 정도가 아니라 칼과 몽둥이를 든 사람들과 싸우기를 원하셨다면요, 하늘의 군대를 동원해서도 싸울 수 있는 그런 분이셨어요. 파도와 폭풍까지도 잠잠하게 하셨던 전능하신 분이 여러분 예수님이세요. 그런데 그런 예수님이 오늘 본문을 보세요. 마치 무능력한 사람처럼 다 내려놓고 끌려가고 계시는 거예요. 왜죠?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을 그대로 받아들이기로, 그대로 순종하시기로 다짐하며 결단하셨기 때문이에요. 구약에 예언된 메시아의 붙잡힘과 메시아의 고난받으심과 십자가에 달리셔서 해야 하는 그 모든 일들에 순종하기로 결단하신 거라고요. 여러분, 크리스찬의 정체성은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가는 데 있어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살아가는 게 아니라요, 내 욕심과 내 뜻대로 그렇게 살아가는 게 아니라요, 끊임없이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묻고 그 뜻을 이루기 위해서 내 뜻을 내려놓고 순종하는 것, 이게 바로 크리스찬의 정체성이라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이 크리스찬의 정체성이라는 게 우리의 자율성을 너무나도 가로막는 것처럼 보이는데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본래 우리는 어떻게 창조되었냐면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가 되었어요. 다른 말로 표현하자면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가도록 그렇게 창조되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사는 게 우리에게 있어서도 가장 복된 일이고 가장 큰 기쁨과 행복과 만족을 주는 일이에요.
원래 우리가 그렇게 창조되었어요. 그런데 죄가 우리에게 드러나오고 나서 뭐가 생겼어요? 내 기준이 생겼어요. 내 생각, 내 관점이 생겼어요. 아담과 하와가 죄 짓고 나서 원래도 벗고 있었는데 죄 짓고 나자 그 벗고 있는 것을 부끄러워했던 것처럼요. 내 기준이 생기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를 믿음으로써 죄에서 깨끗해지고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한 크리스찬들은요, 그 본래 하나님이 창조하신 창조 목적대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갈 때에 천국 기쁨과 행복을, 만족을 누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고 세상적인 즐거움을 쫓거나 내 기준, 내 관점대로 살면요, 행복한 것 같은데 공허해져요. 여러분, 신앙 없는 사람들 보세요. 아무리 부자가 되고 인생의 목표를 이루고 성공했다고 인정받았는데 보면 어떻죠? 극단적인 선택을 하거나 우울증에 빠지는 이유가 바로 이거예요. 그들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그 복을, 그 행복을 모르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기억하세요. 크리스찬들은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가는데 기쁨이 있고 행복이 있고 만족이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은요, 어떤 능력이나 힘이나 돈이나 명예를 가지고 하는 게 아니에요. 어떤 사람은 막 교회 다니는 사람들도 막 이런 경우가 있어요. 막 돈을 많이 벌어서 사업을 막 열심히 해서 돈을 많이 벌어서 헌금 많이 하고 교회도 막 지어서 그렇게 헌신하는데 정작 그 사업 때문에 예배도 잘 참석하지 못하고 뭐 그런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 이런 방법으로는요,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가 없어요. 오늘 본문의 예수님을 보세요. 능력이나 권세나 힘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신 게 아니라요, 뭘로 이루고 계세요? 내 뜻을 내려놓고 순종함으로요. 순종함으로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계시다니까요. 가지고 있는 모든 능력들을 다 절제하세요. 하나님의 뜻이 내가 원하는 게 아닌데도 피하지 않으시고 그 순간에 온전히 순종하고 계시는 거예요. 심지어 예수님은 대제사장 가야바의 집으로 끌려가셔서 종교 지도자 무리의 신문을 받으실 때도 그 어떠한 자신에게 유리한 증언도 하지 않으세요. 여러분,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잡아온 이유가 뭐예요? 죽이기 위해서예요. 죽일 만한 이유를 찾고자 신문을 계속해서 하고 질문을 던지는데 예수님은 자기를 방어하지 않으시고 침묵하고 계세요.
오히려 불리한 상황으로 치닫게 되는 거예요. 결정적으로 대제사장이 네가 정말 하나님의 아들인지 그리스도인지 말하라고 했을 때 그때 딱 한 번 대답하세요. 네가 말하였느니라. 이후에 인자가 권능의 우편에 앉아 있는 것과 하늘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보리라. 하나님의 아들이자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인정해버리는 상황이 되었죠. 대제사장은 이 상황을 보고 옳다구나 딱 잡은 거죠. 예수님을 신성모독죄로 몰고 갑니다. 그곳에 모여있는 수많은 사람들은 그제서야 신성을 모독한 죄로 예수님을 죽여야 한다고 외치기 시작합니다. 예수님의 얼굴에 침을 뱉고요, 주먹으로 치고요, 뺨을 치게 됩니다. 그 순간을 지켜보고 있던, 멀찌감치 지켜보고 있던 베드로는요, 여러분들이 잘 아는 대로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게 돼요. 사람들이 예수님과 함께 있지 않냐고 물었을 때 나는 저 사람 모릅니다. 나랑 관계없는 사람입니다. 이렇게 말해요. 가장 사랑하고 믿었던 제자들에게까지 배신당하는 상황을 예수님은 겪게 되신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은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이 모든 상황들을 다 받아들이시고 순종하고 계시는 거예요. 최선을 다해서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심으로써 자신의 정체성을 계속해서 말하고 드러내고 계시는 거라고요. 붙잡히고 억울하게 죄를 뒤집어 쓰시고 사람들의 조롱과 멸시와 침뱉음을 그렇게 당하시면서까지요. 심지어는 사랑하는 제자의 배신까지 경험하십니다. 이 모든 일을 여러분, 예수님은 왜 겪고 계시는 거예요? 왜 순종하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요. 예수님의 순종이 여러분 여기서 끝났을까요? 아니에요. 우리가 다음 주에 다룰 부분이긴 하지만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기까지, 자기의 생명을 아낌없이 드리시기까지 그렇게 순종하셨어요. 완전한 순종이죠. 여러분, 이 완전한 순종이 어떠한 결과를 가지고 오게 되었나요? 과정을 보면 비록 억울함과 고통과 배신과 죽음이 있었지만 그로 인하여서 결과는 어떤 결과가 얻어졌어요? 부활의 영광을 얻게 되었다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그 예수님을, 이 모든 과정을 겪어낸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 우리들에게 구원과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가져다 주셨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결국엔 완성된 그 하나님의 뜻과 그 영광을 바라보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크리스찬이라는 이 사람들의 궁극적인 정체성이 바로 이거예요. 예수님의 완전한 순종으로 누리게 된 하나님 나라의 영광, 우리는 이 영광을 바라보면서 살아가는 존재들이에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에서 예수님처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은 수많은 희생을 감수해야 하는 일이에요. 어쩌면 예수님처럼 억울한 상황에 놓일 수도 있을 거고요. 사람들의 조롱과 비난을 받아야 하는 그런 상황이 있을지도 몰라요. 내가 사랑하는 사람에게 배신을 당할 수도 있고요. 정말 극단적으로는 우리의 생명을 내어드려야 하는 일일 수도 있어요. 이러한 상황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란 너무나도 어려운 일일 거예요. 그러나 이러한 과정에서 우리가 생각하고 바라보아야 할 것은 바로 순종을 통해서 완성되는 영광, 이 영광을 우리가 바라봐야 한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말씀에 완전하게 순종하실 수 있었던 것도, 이 십자가를 참으시고 견디고 인내하실 수 있는 것도 결국엔 그 순종의 결과가 승리와 영광이라는 것을 예수님이 알고 계셨기 때문이에요. 순종했어도 만약에 예수님이 여러분 다 순종했어요. 십자가 졌어요. 그렇게 순종했는데도 만약에 실패했다면, 구원에 실패했다면 누가 순종하려고 하겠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은 늘 승리와 영광이 뒤따른다는 것을 기억해야 해요. 그래서 크리스찬은요, 여러분, 상황과 환경을 보지 않아요. 승리로, 그 영광으로 이끄시는 하나님을 바라봐요. 그 승리의 길을 이미 걸으셨던 예수님께 우리의 온 시선을 둔다니까요. 그러면요, 우리 앞에 어떠한 십자가가 놓일지라도, 어떠한 고난과 어떠한 역경이 있을지라도 그 어려운 과정을 견디고 인내할 수 있는 힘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세요. 너무 힘이 들어도 내 곁에서 이 내 아픔과 눈물을 공감해 주시는 예수님이 계시다는 사실이 막 믿어지고 막 위로가 돼요. 여러분, 이렇게 사는 사람들이 크리스찬이에요. 오늘 예수님이 우리에게 이 크리스찬의 정체성이 무엇인지를 알려주셨어요. 정말 간절히 바라기는 우리 기찬말 모든 친구들이 예수님이 보여주신 이 크리스찬의 정체성을 좀 굳게 붙잡고 살았으면 좋겠어요.
다른 어떤 것보다도 하나님과 멀어지는 것을 두려워하면서 죄에 민감하고 스스로를 계속해서 돌아보면서 회개하는 그러한 크리스찬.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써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서 결국엔 승리와 영광된 삶을 살아가는 그러한 크리스찬. 여러분, 이러한 크리스찬이 여러분이 좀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서 어려움이 오고 십자가가 오고 하나님의 뜻이 내 눈에 볼 때는 정말로 힘들고 어려운 길이라고 할지라도 여러분 믿음으로 담대히 그 길을 걸어 나아갈 때, 순종할 때에 하나님이 이루시는 일들을 여러분들이 좀 많이 이렇게 경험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그렇게 영광된 삶을 살아가는 그런 크리스찬들이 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릴게요.